남종민을 만나고 왔어.
조건이 있어요. 경찰엔 절대 안 가요. 법정에도 안 설 거고요.
그건 안심해요. 민서 씨를 오픈할 일은 없을 거예요.
변호사님들 중 한 분이랑 지내고 싶어요.
방문 홈 트레이닝. 위장한 거구나. 트레이닝 어플로. 보안 한번 대단하네.
제 건 브이아이피들이 쓰는 어플이랑은 달라요. 브이아이피들이 상대를 골라 예약하면 저한텐 이 어플로 알림만 와요. 이런 식으로요. 오늘 아침에 받은 거예요.
운영자가 누군지는 알아요? 옵션이라면 구체적으로 어떤...
이런 것들요.
윤라영이 바꿔치기 해달라고 한 디엔에이랑 당신이 말한 이천오 년 사건에서 확보된 용의자 혈흔 교차 분석한 결과야. 이유나 좀 알자.
선 넘지 마. 시키는 것만 해. 윤라영이 하는 말, 보내는 문자, 숨소리까지 전부 다 보고해. 하나도 빠짐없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 화 보셨죠? 저는 지금도 손이 떨립니다.
오랜만이야. 보고 싶었어, 라영아.
꽃다발을 들고 나타난 그 남자, 박재열. 아니, 박주환. 이십 년 전 죽었다고 믿었던 그 사람이 검사가 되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한 복수극이 아닙니다. 이건 완벽하게 설계된 지옥이에요. 오늘 제가 사 화를 여러 번 넘게 돌려보면서 발견한 것들, 그리고 오 화 예고편을 프레임 단위로 분석한 결과를 바탕으로 오 화에서 펼쳐질 충격적인 전개를 완벽하게 예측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사 화에서 확정된 사실들만 정리하고 갈게요.
지금 저 방에 있는 사람이요.
확정 사실 일. 권중현 이퀄 커넥트 브이아이피.
아이고, 고마워요.
한민서가 권중현을 보고 확신했습니다. 똑같은 반지를 끼고 있었어요. 얼굴도 기억해요. 신재가 그렇게 존경하던 사람이 커넥트의 브이아이피 고객이었어요.
브이아이피를 봤어요. 커넥트 똑같은 반지를 끼고 있었어요.
확정 사실 이. 해킹 실패와 데이터 폭파. 라영과 현진이 권중현 휴대폰으로 커넥트 서버 해킹을 시도했죠.
얼굴도 기억해요.
하지만 모든 데이터가 자동 삭제됐습니다. 그리고 화면에 비친 얼굴, 박재열이 모든 걸 지켜보고 있었어요. 확정 사실 삼. 박재열 이꼴 박주환 확정. 이십 년 전 실종된 박주환, 그가 박재열이 되어 라영 앞에 나타났습니다.
오랜만이야.
보고 싶었어, 라영아.
이 한마디로 모든 게 확정됐어요. 확정사실 사. 구성규의 의심. 구성규가 일일구 최초 신고자 목소리가 현진이라는 걸 눈치챘고 이십 년 전 박주환 실종 사건 파일을 보고 있어요. 확정사실 오. 남종민의 역할. 신재가 남종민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남종민은 이십 년 전 그날 밤을 기억하고 있어요.
기억난다. 모의 재판 때였나?
자, 이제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누가 이 카드를 우리한테 보낸 걸까?
여러분, 제가 가장 먼저 분석한 건 박재열이 왜 이십 년이나 걸려서 복수하는가 하는 겁니다.
윤라영이 바꿔치기 해달라고 한 디엔에이랑 당신이 말한 이천오 년 사건에서 확보된 용의자 혈은 교차 분석한 결과야.
오 화 예고편을 보세요. 박재열이 뭐라고 하죠? 증거도 손에 넣었지.
이유나 좀 알자.
선 넘지 마.
여기서 제가 추리한 박재열의 진짜 목적은 이겁니다.
시키는 것만 해. 윤라영이 하는 말, 보내는 문자, 숨소리까지 전부 다 보고해.
박재열은 세 사람을 감옥에 보내려는 게 아닙니다. 그들이 지켜온 모든 것을 무너뜨리려는 거예요.
하나도 빠짐없이.
증거를 볼까요? 증거 일. 왜 신분을 세탁했나? 박주환이 그냥 경찰에 신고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자신이 라영을 성추행하려 했다는 사실도 드러났을 거예요. 법대생으로서의 미래는 끝났겠죠. 그래서 그는 박주환의 죽음을 선택한 겁니다. 자신의 범죄 기록까지 함께 묻어버리고 새로운 신분으로 완벽한 복수를 준비하기 위해서요. 증거 이. 왜 검사가 됐나? 이십 년 전 현진의 야구 배트에 머리를 맞았을 때 박주환은 깨달았을 거예요. 법보다 강한 게 없구나. 그래서 법을 집행하는 검사가 된 겁니다. 합법적으로 그들을 감시하고 합법적으로 증거를 수집하고 합법적으로 파멸시키기 위해서요. 증거 삼. 커넥트의 진짜 목적. 여기서 소름 돋는 부분이 나옵니다. 커넥트는 단순한 성매매 앱이 아니에요. 제 추리는 이렇습니다. 커넥트는 박재열이 이십 년 전 사건을 재현하기 위해 만든 플랫폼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이십 년 전 세 명의 여자가 남자 하나를 죽였죠. 지금 커넥트는 여자를 이용해서 남자를 죽이는 시스템이에요. 이준혁 기자 살인사건이 그 증거입니다. 조유정이란 여자를 이용해서 이준혁이란 남자를 죽였어요. 그리고 조유정은 결국 자살로 위장된 타살을 당했죠.
유정아, 자니?
이건 이십 년 전 사건을 거꾸로 뒤집은 복수극이에요.
일어나봐. 일어나자.
너희가 나한테 한 짓을 이제 너희도 똑같이 당해봐라.
오 화 예고에서 박재열이 말합니다.
기억을 찾았구나.
증거도 손에 넣었지.
여러분, 박재열이 가진 증거가 뭘까요? 제가 추리한 건 세 가지입니다. 증거 일. 현진의 디엔에이.
윤라영이 바꿔치기 해달라고 한 디엔에이랑 당신이 말한 이천오 년 사건에서 확보된 용의자 혈은 교차 분석한 결과야.
사 화에서 라영이 홍현희와 거래해서 디엔에이를 바꿔치기 했죠. 하지만 박재열은 이미 진짜 현진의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어요. 어떻게?
이유나 좀 알자.
이십 년 전 현장에서 채취한 겁니다.
선 넘지 마.
기억을 찾았구나.
예고편에서 박재열이 증거도 손에 넣었지 라고 한 건 바로 이 디엔에이 증거를 말하는 거예요.
증거도 손에 넣었지.
증거 이. 이십 년 전 현장 사진.
사 화에서 나온 플래시 장면 기억하시죠? 누군가 그날 밤 사진을 찍었어요. 제 추리는 이렇습니다. 박재열이 강물에서 살아난 직후 그를 구해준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그 사람이 박재열에게 이십 년 전 현장 사진을 넘겨줬을 가능성이 높아요. 누가? 바로 남종민일 수 있어요.
남종민을 만나고 왔어.
증거 삼. 박주환의 시신이 없다는 점. 이게 핵심입니다. 이십 년 전 경찰은 박주환의 혈흔만 발견했지 시신을 찾지 못했어요. 시신이 없으면 살인죄가 성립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박재열이 나타남으로써 박주환은 죽지 않았다는 게 증명됐죠. 그럼 세 사람의 행위는 살인 미수죄가 됩니다. 오 화 예고에서 박재열이 뭐라고 하죠?
와이프가 살인 미수범인 걸 알면 어떻게 나올라나?
바로 이겁니다. 박재열은 구선규에게 현진이 살인 미수범이라는 걸 폭로하려는 거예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변수가 구선규입니다. 오 화 예고를 보면 박재열이 구선규를 겨냥하고 있어요.
와이프가 살인 미수범인 걸 알면 어떻게 나올라나?
제 추리는 이렇습니다. 시나리오 일. 박재열이 구선규에게 증거 제시. 박재열은 구선규에게 이십 년 전 사건의 증거를 보여줄 거예요. 현진의 디엔에이, 현장 사진, 박주환이 살아있다는 증거, 자신이 박주환이라는. 그리고 선택을 강요할 겁니다. 형사로서 아내를 체포할 건가, 아니면 직무를 유기할 건가. 시나리오 이. 구선규의 갈등. 구선규는 형사입니다. 법을 지키는 사람이죠. 하지만 사랑하는 아내가 범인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여기서 제가 예측하는 구선규의 행동은 이렇습니다. 구선규는 결국 현진 편에 설 겁니다. 왜냐하면 박재열이 박주환이라는 걸 알게 되면 누가 진짜 가해자인지 명확해지거든요.
지금부터 하는 얘긴 이 순간 이후에 다 잊을 거야. 사는 내내 다시는 입에 담지 않을 거고.
현진이 한 행동은 정당방위였다는 걸 구선규도 이해할 거예요. 그리고 구선규는 박재열의 더러운 속셈을 간파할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구선규가 현진 편에 선다는 건 형사로서의 자신을 배신하는 거예요. 이 갈등이 오 화의 핵심 감정선이 될 것 같아요.
사 화에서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권중현이 커넥트 브이아이피였다는 거죠.
똑같은 반지를 끼고 있었어요.
신재가 받은 충격은 엄청났을 거예요.
얼굴도 기억해요.
제가 추리한 오 화 전개는 이렇습니다.
그 자리에 같이 있었어요.
신재의 감정선.
어린 남자를 좋아했어요.
신재는 어머니보다 권중현을 더 신뢰했어요. 해일의 후계자는 권중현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그 사람이 커넥트 브이아이피였다는 거. 이건 단순한 배신감이 아니에요. 신재의 세계관 자체가 무너진 겁니다.
오 화 예고를 보면 신재가 뭐라고 하죠?
엄마 작품이에요?
무슨 뜻일까요? 제 추리는 이렇습니다. 권중현을 커넥트에 끌어들인 사람이 신재 엄마일 수 있어요. 생각해보세요. 헤일그룹의 회장인 신재 엄마. 그녀는 권력의 정점에 있는 사람이죠. 커넥트가 재벌, 정치인, 유명인들을 위한 브이아이피 네트워크라면 신재 엄마가 그 배후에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다면 신재는 어떻게 행동할까요? 신재의 선택. 오 화에서 신재는 두 가지 선택지 사이에서 고민할 거예요. 엄마와 권중현을 지키기, 가족. 라영, 현진과 함께 진실을 밝히기, 정의. 제 예측은요, 신재는 결국 가족을 버리고 친구들을 선택할 겁니다. 왜냐하면 신재의 캐릭터는 이성적이고 정의로운 사람이거든요. 사 화에서 이선아에게 삼천만 원을 주면서 목숨값이라고 한 장면 기억하시죠? 신재는 약자를 지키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엄마와 결별하는 장면이 나올 것 같아요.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라영 얘기를 해야죠. 오 화 예고에서 라영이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먼저 날리는 거야. 우리 일은 입도 뻥끗 못하게.
여기서 제가 추리한 라영의 전략은 이겁니다. 라영은 박재열을 먼저 공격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전략 일. 박재열의 과거 폭로. 박재열이 박주환이라는 걸 증명하는 거예요. 만약 박재열이 실제로 박주환이라면 신분 세탁 불법, 성추행 미수, 범죄 기록, 허위 신고, 공문서 위조. 이 모든 게 드러나면 박재열은 검사 자격을 박탈당할 거예요. 전략 이. 커넥트 브이아이피 명단 폭로. 라영은 한민서를 통해 커넥트 브이아이피들의 정보를 수집할 거예요. 그리고 이걸 언론에 폭로하는 거죠. 오 화 예고에서 라영이 만약 박재열이 정말 그 일을 터트리면 모든 걸 잃게 될 거야 라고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건 라영이 역으로 박재열을 협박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 만약 박재열이 정말 그 일을 터뜨리면 모든 걸 잃게 될 거야.
네가 우리 일을 폭로하면 나는 커넥트 브이아이피 명단을 전부 공개한다. 전략 삼.
윤라영이 바꿔치기 해달라고 한 디엔에이랑 당신이 말한 이천오 년 사건에서 확보된 용의자 혈은 교차 분석한 결과야.
홍현희 활용. 사 화에서 라영이 홍현희와 거래했죠. 홍현희의 남편이 박재열이라면 제가 사 화 뇌피셜에서 추리했던 것처럼 홍현희가
이유나 좀 알자.
선 넘지 마.
결정적인 증인이 될 수 있어요.
시키는 것만 해.
박재열의 가정폭력, 성격, 패턴, 이 모든 걸 홍현희가 증언할 수 있거든요.
윤라영이 하는 말, 보내는 문자, 숨소리까지 전부 다 보고해.
마지막으로 남종민 얘기를 해야죠.
하나도 빠짐없이.
사 화에서 신재가 남종민을 만났어요.
기억난다. 모의 재판 때였나?
그리고 남종민은 이십 년 전을 기억하고 있었죠.
누가 이 카드를 우리한테 보낸 걸까?
제가 추리한 남종민의 정체는 이렇습니다. 시나리오 일. 남종민 이퀄 증거 보관자. 사 화에서 플래시가 터지는 장면이 나왔어요.
남종민을 만나고 왔어.
그게 남종민이었을 가능성이 높아요.
동기 드러남.
남종민은 이십 년 동안 증거 사진을 보관하고 있었고 세 친구를 지켜주는 척했지만 실제로는 박재열에게 그 증거를 넘겼을 수 있어요.
기억난다.
모의 재판 때였나?
시나리오 이. 남종민 이퀄 이중 스파이.
누가 이 카드를 우리한테
기억난다. 모의 재판 때였나?
남종민이 박재열과 라영 사이에서 양쪽 다 이용하고 있을 가능성도 있어요.
누가 이 카드를 우리한테 보낸 걸까?
애들은 다 잘 지내지?
사 화에서 남종민이 신재한테
라영이 방송에서 많이 봐.
다들 잘 지내. 안부 전해줄게.
이게 너무 여유로워 보이지 않나요? 제 추리는요, 남종민은 이십 년 동안 이 상황을 즐기고 있었을 것 같아요. 증거를 가지고 있으면서 누구의 편도 들지 않고 상황을 관망하는 거죠. 하지만 오 화에서는 남종민도 선택해야 할 순간이 올 거예요. 박재열 편인가, 새 친구 편인가. 자, 정리하겠습니다. 오 화에서는 이런 내용들이 나올 것 같아요. 일. 라영 vs 박재열 첫 대면. 꽃다발을 들고 온 박재열.
오랜만이야.
이십 년 만에 재회.
보고 싶었어, 라영아.
박재열의 협박. 모든 증거를 가지고 있다. 라영의 반격. 커넥트를 폭로하겠다.
될 거야.
이. 구선규의 갈등과 선택.
만약 박재열이 정말 그 일을 터뜨리면 모든 걸 잃게.
박재열이 구선규에게 현진의 과거 폭로.
와이프가 살인 미수범인 걸 알면 어떻게 나올라나?
와이프가 살인 미수범이라는 충격.
지금부터 하는 얘긴 이 순간 이후에 다 잊을 거야.
하지만 구선규는 결국 현진 편에 섬.
사는 내내 다시는 입에 담지 않을 거고.
형사로서의 정체성 vs 남편으로서의 사랑. 삼. 신재의 배신감과 결별. 권중현 vs 커넥트 브이아이피 확정. 엄마가 권중현을 커넥트에 끌어들였다는 사실. 엄마 작품이에요 대사의 의미.
엄마 작품이에요?
신재 가족과 결별 선언. 사. 라영의 역공 시작. 박재열 vs 박주환 증명작업 시작.
만약 박재열이 정말 그 일을 터뜨리면 모든 걸 잃게 될 거야.
커넥트 브이아이피 명단 수집. 홍현희를 통한 증거 확보.
선 넘지 마. 시키는 것만 해.
언론 플레이 준비.
윤라영이 하는 말, 보내는 문자, 숨소리까지 전부 다 보고해.
오. 남종민의 정체 일 차 드러남. 이십 년 전 플래시의 주인공.
하나도 빠짐없이.
증거사진 보유 확정. 하지만 누구 편인지는 아직 불분명. 육. 클리프행어. 박재열이 더 큰 폭탄 예고.
네가 자꾸 까불면 그땐 윤라영이 다쳐.
라영에게 직접적인 위협 또는 라영의 가족이 표적이 될 수 있음. 여러분, 제 예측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핵심 포인트. 박재열의 목적은 세 사람이 지켜온 모든 것을 파괴. 커넥트는 이십 년 전 사건을 재현하는 복수 플랫폼. 구선규는 결국 현진 편에 섬.
지금부터 하는 얘긴 이 순간 이후에 다 잊을 거야.
신재는 가족과 결별, 친구들 선택.
사는 내내 다시는 입에 담지 않을 거고.
라영은 박재열을 역으로 공격. 남종민은 증거 보관자, 하지만 정체불명. 제 예측이 얼마나 맞을지 다음 주 월요일에 확인해 보시죠. 댓글로 여러분의 예측도 남겨주세요. 특히 이 부분 궁금한데요. 구선규는 정말 현진 편에 설까요? 신재 엄마가 커넥트 배우일까요? 남종민은 어느 편일까요? 박재열의 다음 수는 무엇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오 화 방영 직후에 육 화 예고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